마누라는 사람 취급 안 하고 밖에 나가서 다른 여자 만나고 아주 과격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같이 사는 사람들끼리 그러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뻔뻔하신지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년월일 주세요. 아니, 박세도 내 대주야. 유지껏 내 맘대로 살다가 내 멋대로 살다가 무슨 말을 들으러 여기까지 왔느냐.
제가 이제 나이 먹고 몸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집으로 돌아갈까 하는데 그게 가능할까 그런 걸 좀 알고 싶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거는 가정으로 돌아가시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대주님이 살아온 거를 이렇게 훑어보니까 사주팔자가 부모 복이 없습니다. 부모 복이 없고 처의 복도 없고 자식의 복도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타고나기에 부모 복이 없고 자식 복이 없게 타고난 분이 있는가 하면 우리 대주님 성격이 아주 과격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다혈질이고 굉장히 고집이 강하고, 제가 왜 성격을 얘기하냐면 성격이 팔자거든요. 우리 대주님 성격은 나밖에 없어요. 내가 왕이고 내가 모든 것을 다 휘둘러야 되고, 자식이 있으면 자식이 군인처럼 내 말을 따라야 돼요. 그리고 부인이 나를 왕처럼 떠받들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 할머니 첫 마디가 너는 네 맘대로 하고 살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 본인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우리 대주님 바람을 엄청나게 핀 분입니다. 맞죠?
네.
가정에 있어도 마누라는 사람 취급 안 하고 밖에 나가서 다른 여자 만나고, 밖에 나가서 호인이시죠. 왜? 남들한테 평가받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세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는 내가 없는 돈도 끌어다가 쓰고 다니고, 밖에 나가서 여자를 만나면 내가 없는 돈도 빚을 내서라도 그 여자한테 선물을 해주고. 그런데 왜 부인을 때리셨어요? 사모님이 살아계셔도 정신병이 있습니다. 우울증, 불안장애. 그래서 외부 활동 잘 못하시는 걸로 나와요. 그렇지 않아요?
같이 살면서 좀 싸움이 좀 많았어요. 싸움이 많다 보니까 손도 올라가고 조금 올라가고 막 하고 그랬는데 이제 그런 게 후회가 되고 뭐 미안하고 그냥 죄책감도 느끼고 그러죠. 그게 뭐 사람이 살다 보면 같이 사는 사람들끼리 그럴 수도 있잖아요.
같이 사는 사람들끼리 그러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뻔뻔하신지 모르겠어. 근데 우리 기주님 성격이 제가 봤을 때는 얌전한 분입니다. 답답할 수는 있죠. 우리 대주님 성격이 불같거든, 급하거든. 그러니 답답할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마누라를 패지 않습니다. 그 트라우마로 지금 제가 봤을 때 우울증, 불안장애, 이분이 제대로 살고 있지 않아요. 그럼 우리 대주님이 반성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저도 지금 많이 후회를 하고 있고 미안해하고 있고 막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 대주님이 집안 내력입니다. 술도라이가 있습니다. 할아버지도 술 먹으면 밥상 없고, 아버지도 술 드시면 많이 맞으셨죠, 아버지한테. 그래서 이 집안은 알코올 문제가 있는 집안입니다. 그것을 보고 컸기 때문에 부모한테 배우는 건 두 가지라 그래요. 가장 좋은 점과 가장 나쁜 점. 내가 나쁜 거, 술 먹으면 폭력적으로 변하는 거, 이것도 닮았습니다. 그러니 그 폭력적으로 변하는 가정에서 아내와 아이들이 편할 수가 없었겠죠.
그거에 대한 반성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반성하고 계시는 거를 느껴져요. 근데 신령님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화가 납니다. 내가 이룬 가정이고 내가 낳은 자식인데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정말 후회하고 사셔야 되거든요.
죄책감을 많이 느끼고 있죠. 네,
그래서 아버지 대우를 못 받는 걸로 보입니다, 저는.
네, 맞아요.
네, 자식들이 아버지라 그러면 치를 떨어요. 엄마를 때린 그 광경을 다 보고 컸을 거 아니에요. 보든지 듣던지. 그리고 엄마가 지금 아프잖아요. 그러니 자식들 마음에 비수가 꽂혀서 우리 대주님을 안 본다 소리가 나요. 근데 우리 대주님을 지금 기운으로 둘러보니까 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몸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디 가서 일을 하고 싶어도 일을 할 수가 없는 정도로 기운이 없습니다. 지금 눈에 초점도 없고 심장도 굉장히 약하게 뛰고 간도 굉장히 지쳐 있습니다. 내가 먹을 때는 좋았지만 지금 이 나이에 대해서 둘러보니까 그것들이 다 내 몸에 자리를 잡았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는 내가 술을 먹을 수도 없고 그런 기운이 없어요, 지금. 여기서 술을 조금 더 드시면 죄송한 얘기인데 간암 오세요.
그래서 술은 뭐 줄이고 있고 점점 줄여지고 있어요. 줄여가고 있는데 뭐 완전히 끊었다고는 뭐 말을 못 하겠는데 예전에 비하면 거의 뭐 10분의 1 정도로 줄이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는 팔자는 아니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돈은 많이 버셨을 거예요.
네.
쓰기도 많이 썼죠.
모으지도 않았고 가정에 주지도 않았어요. 우리 대주님 돈이 없어요. 제가 볼 때. 받아주고 싶지 않겠죠. 왜? 가족들은 피해자잖아요. 부인이 참 착합니다. 여지껏 시집와서 자기를 위해서 돈 써보지 않았어요. 남편이 돈을 안 주니까 부인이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가정으로 돌아가려면 내가 잘한 게 하나라도 있어야죠. 우리 대주님이 가족들한테 떳떳하게 잘해줬거나 일적으로 잘했거나 자식들한테 잘했거나 하는 일이 있어요. 가족들 입장에서 보면 참 내 남편이 내 아버지가 너무 뻔뻔하죠. 인생을 그렇게 사셨어요. 내 위주로 내 마음대로 내가 힘들 때 도와줄 자 한 명도 안 남기고 인생을 잘못 살았습니다. 내가 아니라 우리라고 생각하고 살았으면 지금 이런 처지가 되지 않죠. 우리 가족이 나를 앞다투어서 보살피겠죠. 근데 나 혼자 인생을 살았으니까 가족이고 친구고 친척이고 지금 아무도 없는 겁니다. 내가 저지른 대가를 예전에나 후생에서 받고 자손이 받지만 요즘은 시대가 빨라져서 내가 저지른 대가를 내가 죽기 전에 받아요. 지금 우리 대주님이 저지른 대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20년 그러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화를 안 내려고 그랬는데 아빠가 살아온 인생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점을 보시는 것도 그렇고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너무 뻔뻔해요. 그래서 제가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제 점사로는 또 공수가 나오는데 제가 이 말을 해드리면 우리 대주님이 안심하고 옛날처럼 살 것 같아서 말 안 해드리려고 했어요. 따님이 착합니다. 그래도 아들보다는 따님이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따님이 시집가기 전에 우리 아버지 보러 올 겁니다. 그때까지 내 자리에서 술 끊으시고 술을 안 끊으시면 따님이 보러 와도 똑같이 예전과 같은 상황이 됩니다. 술 끊으시고 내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시면서 반성하시면서 기다리고 계세요.
오늘 보살님한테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들었는데 뜻하지 않게 뭐 그냥 살아가는 제가 살아가는 방식이 잘못됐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기회도 됐고, 앞으로는 좀 반듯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